오늘은 영천 시내와 아주 가까운 시내 외곽에 평수 넓고 수리 잘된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넓은 도로와 잘 물고 있으며 마을 끝자락이라 주변이 조용하고 시야도 훤히 트였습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 시내에서 차량 7분, 동영천 IC에서 인근 거리에 자리하며 대지면적 469제곱미터의 하천부지가 포함되었습니다. 건평 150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총면적은 162평으로 넓게 사용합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 걱정도 없습니다. 매매금액 1억 3,500만원입니다. 저기 멀찍이 보이는 전신주까지 약 287평의 텃밭이 이어지며 따로 추가 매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20평가량의 시부지가 있어 보는 것보다 훨씬 평수가 넓은 주택입니다. 이 넓은 텃밭도 같이 매입하여 주택을 추가로 건축해서 분양해도 좋겠습니다. 앞마당에는 차량 두세 대도 너끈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태양열 설비도 설치했습니다. 전기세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고 꽃들을 심어놓은 정원과 계집과 닭장도 다 두고 쓰십니다. 주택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관에는 전실처럼 넓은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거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수리를 했던 상태라 바로 입주해도 무방하겠습니다. 바로 전면에 안방입니다. 방 두 개를 하나로 합쳐 넓은 크기이며 안방 안에 욕실이 구성됩니다. 깨끗하고 넓은 욕실입니다. 거실을 지나면 주방이 나오며 방으로 독립된 구조라 음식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세탁실과 공용욕실이 구성되며 집이 기역자 형태라 본채와 아래채 중간에 위치합니다. 곳곳에 창문이 나 있어 환기 걱정 없고 식구가 많아도 여유로운 큰 주방과 욕실입니다. 안방과 주방 사이에 두 번째 방입니다. 바로 연결된 아래채 쪽도 거실과 큰 방으로 구성되며 모두 방 두 개를 하나로 합친 거라 방 사이즈가 큽니다. 아래채의 거실에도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아주 좋고 마당이 훤히 내다보이는 모습입니다. 현관문도 두 개라 어느 쪽이든 편한 대로 들어올 수 있고 평수가 넓어 마음대로 꾸며 사는 재미도 좋습니다. 도심의 편리한 인프라도 누리며 텃밭을 가꾸는 주택생활도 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주인분의 급한 사정으로 많이 인하된 가격에 나왔으니 직접 둘러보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